<laughs> 뭐냐?
차. 계속 밀고 온다.
아, 일로 오겠는데? 다시 둘 타 있다. 둘 타 있어 다시. 3핑 나무에서 본다.
하나 기절이야.
기절이야 저거.
커버해줄게. 나이스.
잡았어 잡았어. 드라고노스! 아!
2번이랑 더 왼쪽
제발 넘어가게 해줘. 나 쏜다.
이번에 둘 쪽이었어.
아, 하나 봤어.
나무 뒤 하나랑 바위 쪽에 하나 있었거든? 나이스. 와, 나 사나?
오!
와.
존나 세고 <laughs> 드라구노프.
차소리 형.
살짝 느리.
나 오른쪽 총 있고.
난 총이 없어.
총 없어. 왼쪽 총 없어.
나 총 먹었는데. 아, 불.
나 이 새끼 좀
아우 씨, 어딨어 에리타.
하나 내려가는 데 있어. 어디 간지 몰라.
깜짝이야. 권총 보임?
죽여버림.
잡았어 잡았어. 야, 이거 그 풀피 채우고 모이셈. 미션 드롭. 1등 300개, 3등 100개, 2등 꼴등 없음.
2등 걸때갖고 1등 3등만.
어.
썸만.
WWE 룰 맞죠?
예예, 다같이. 이거 씨.
WWE 룰.
풀피도 아닌 WW이 뭔데? 아니 그거 말고 그거 말고. 주먹 주먹.
야.
야, 수류탄 터지면 시작이다.
오케이.
수류탄 깔았다. <laughs> 야, 전대 우승자 죽여. 우승자. 우승자 죽여. 우승자. <laughs> 우승자 죽여. 디펜딩 챔피언부터 죽여. 디펜딩 챔피언. <laughs> 잡아 잡아. 아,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. 야, 이거 어디서 꼼수를 새끼가. 야, 저도 이거 피 없다. 야, 피 못 채우게. 피 못 채우게. 점프샷인데. 피했는데. 아, 씨.
야, 뭐야. 야, 뭐야.
아.
였죠?
예.
아, 감사합니다.
막아 막아. 씨. 빨리 끝내. 아, 2등 아무것도 없죠?
찡찡찡찡.
주먹싸움 2등 300개.
찡찡찡찡.
뭐 몇 등이 어깨 받는지는 안 알려줌.
간절한 갱님 레드벌룬 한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내가 안 알려줄게 그냥.
감도점.
1등은 항상 있을 것 같은데?
아, 그래 나는 아는구나. 아, 나의 최선을 다. <laughs> 하여튼 근데 어쨌든 그거만 알려줄게. 등수가 높으면 더 많이 받긴 해.
레드벌룬.
야? 와. 와. 들어와. 들어와. <laughs> 가니까 바로 모든 거 봐라. 아이. 야, 왜 이렇게 아파? 한 대만. 저기요, 씨. 그냥 나 그냥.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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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laughs> 저거 죽이고. 오케이.
과연 문재현 1등, 조기현 2등, 정은박 3등, 날 4등.
어?
따라딴 공개합니다. 우재현 별풍선 빵개. 1등 별풍선 빵개.
2등은요? 2등은요?
조기열 별풍선 300개. 박정현 별풍선 빵개.
와, 알고 들이댔네.
무슨 소리야, 개열심히 편 건데. 꼭 미션 받아오시는.
로얄살루트님 별풍선 200개.
<laughs> 그랬어요. 입이 근데 왜 여기가 더 안 열리냐?
그거 부작용인데 형?
헐. 부정교합.
부정교합 다시 한다 본데?
에이, 입인데?
어?
입이 이쪽이 안 벌려지는데?
그니까 부정교합.
아니거든요. 내 돈을 의심하지 말아주세요.
난 요새 턱에
시리야, 쓰레기 새끼한테 전화해줘.
박정영님에게 전화하는 중.
시리야, 쓰레기한테 전화해줘.
여보세요? 왜?
아, 내가 전화 건 거 아닌데?
아, 뭐야, 네가 그러는데?
아닌데?
아, 끊을게. 형 방송 중이야.
아, 형 방송 중이었어?
아, MK 오케이. 간다.
여기 MK 남고.
참, 참, 참. 다이.
제가 먹을게요.
<laughs> 참, 참, 참.
아이, 안 되지.
안고 소형기 남들 필요하세요?
참, 참, 참. 아유, 오, 느린 것 같은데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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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, 네.
참, 참, 참.
야!
아니, 느린데,
아야, 못 느려, 못 느려. 간다. 참, 참, 참. 어이구, 진짜 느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게 반응이, 디코가 느려, 디코가. 참, 참, 참.
아! <laughs> 야, 이거 똑같이 무서워, 이 머리랑. 간다. 참, 참, 참. 야, 내라. <laughs> 갖고 와. 막 14면 된다. 가자, 가자. 들어간다.
에이핑 했거든. 간다.
쑤셔, 쑤셔, 쑤셔.
걸적 조닉 뭐야? 조닉 뭐야?
2번 폐차, 2번 폐차, 2번 폐차.
조닉 뭐야?
완벽해.
<laughs>
1층에 하나 있어.
깜짝 놀랬죠? 뭐야, 차로 밀었어?
어.
가자.
판자 안 내밀어? 야, 1층 내려왔다. 좋았다, 좋았다. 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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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
아이, 머리 시끄러워.
나 전판에 죽여놨어. 그 사람 마이크.
헤이
어, 뭐야, 아, 죽었어? 아, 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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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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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, 나 튕겼다.
오토바이 있어.
<laughs> 정영아 형 또 간다?
2번 쪽. 내려온다. 지른다. 아, 오토바이 때문에 들킬 것 같아.
소리가. 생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도 쭉쭉 나아가는 건강한 선수가 되길 바라요. 맞아요.
이주야. 이노 선수.
희주야.
<laughs> 뭐야?
이노닉스 선수.
희주님.
이노야. 희주야. 나이주.
희주님.
이노닉스 선수. 이노님. 희주야.
나이주.
이노야.
아, 안 되네. 나 업어야겠는데?
<laughs> 뭐냐?
살고 싶어.
오, 야, 이름 부르는 거 대박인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니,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아, 고맙습니다. 예, 저 뭐 과분한 사랑을 받는 것 같고, 아, 항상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더 열심히 막바지를 향해 <laughs> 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, good night, 안녕.